네, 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S670이 단종이 되면서 이 SX600이라는 이 모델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예, 670과 다르게 이제 요 컬러풀한 액정에 색상은 all black으로 이렇게 해서 나왔고, 그 외에 이제 버튼들은 뭐 PSR S670과 대동소이합니다. 요 버튼들의 이제 라이트라든가 이런 것만 좀 바뀌고, 가장 두드러진 장점은 이제 컬러 액정이라는 거, 예, 컬러 액정이라는 거고, 지금 이렇게 요게 이제 SX900인데 요것과 이제 비슷하게 블랙 색상으로 해서 나와가지고 굉장히 세련됐습니다. 세련됐고, 그 외에 이제 뭐 기능들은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요것도 저희가 이제 리듬과 음색을 요 registration 안에다가 쉽게 담아 놓고 쓰실 수 있도록 세팅을 해 놨기 때문에 요 구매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입력해 드린 거 그대로 가서 쓰셔도 되고, 670과 마찬가지로 이쪽에 expansion user와 우측에 expansion user, 예, 이쪽으로 가셔서 리듬과 음색을 찾아서 원하시는 대로 registration에 담으셔도 무방하십니다. 자, 그럼 요거는 이제 새롭게 어떻게 담겼는지 1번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PSR SX600 여기도 이제 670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에 리듬과 음색을 저장해 놓고, 670과 마찬가지로 프리즈란 기능을 눌러서 이렇게 바꿔주시면 소리만 바뀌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SX900처럼 터치 방식은 아닙니다. 터치 방식은 아니고 컬러 액정과 이제 인터페이스가 검은색으로 all black으로 됐다는 거, 그것만 차이점이 있고, 이제 670과 99% 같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여기에 registration bank가 다른 것도 있지만 우선적으로 기본적으로 1번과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의 리듬과 음색을 정해놓고 연주를 하셔도 되고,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왼쪽에 Expansion User라는 버튼을 눌러서 리듬을 찾아주셔도 되고, 오른쪽에 Expansion User라는 걸 눌러서 음색을 찾아주셔서 여기 registration 안에 저장을 해 놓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670과 다르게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다시금 저희가 이렇게 넣어놨는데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freeze 기능을 빼고 바꾸시게 되면 이제 리듬만 이렇게 바뀌는 거고요. 이제 요거 가지고도 이제 freeze 눌러서 음색 변환시켜서 연주하셔도 되십니다.
자, 이렇게 디스코 트로트 외에도 이제 3번에는 뭐 슬로우 고고 이런 식으로 담아놔서, 자, 4번에는 슬로우 락, 자, 5번에는 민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폴카도 담아놓고, 그 다음에 왈츠도 담아놓고, 이렇게 고고도 담아놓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눌러갖고 이제 연주하셔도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쉽게 쉽게 연주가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그 외에 또 제가 이렇게 해드린 거 외에 내가 내 맘대로 편집을 해서 쓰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유저 눌러서 마음에 드는 리듬 찾아주시고, 그 다음에 exit에서 템포도 조절하시고, 유저 눌러서 음색 찾아주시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exit 눌러서 메모리 버튼 누른 상태에서 1번부터 8번까지 중에 아무데나 담으시면은 또 새롭게 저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야마하 거고 소리가 이제 괜찮고 해서 많이들 시작들을 하시는데, 이런 식으로 쉽게 접근하셔서 연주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이제 모르시는 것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올려드린 670 매뉴얼을 보셔도 인터페이스 자체가 똑같기 때문에 기능 또한 같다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 외에 더 모르시면은 전화 주시면은 제가 영상통화 드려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